학폭은 근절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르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응징신을 저희가 앙코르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CG도 와이어도 없는 시민이의 하이킥 한번 보시고 가실 테니까 영상 준비해 주시고요.
저는 진짜 오랜만에 해봐서 진짜 좀 핑계 좀 댈게요. 진짜 오랜만에 다 하고.
저희가 아까 재보니까 180도는 안 되고 한 167도 정도까지 나옵니다. 배우님들 지금 준비하고 계시니까 이미 몸을 풀고 댄스를 준비하고 계시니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보태주시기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용감한 시민 감독을 맡은 박진표라고 합니다. 네, 영화 후련하게 보셨나요? 네, 우리 배우들 진짜 고생 많이 했어요. 보시면 아시겠죠, 진짜. 네. 네, 정말 애 많이 썼어요. 네, 박수 한번 다시 주십시오. 네, 여러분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소시민 역할을 맡은 신혜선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주말에, 감사해요. <laughs> 이거 주말에 영화 보러 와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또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겠고, 재밌게 보셨으면 주변에 감사합니다. 입소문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행복한 하루가 되셨기를 바라겠습니다. 너무 감사합니다.
예, 죄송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용감한 시민에서 <laughs> 한수강 역을 맡은 이준영입니다. 예, 제가 한수강과는 정말 거리가 멀고요. 네, 이렇게 본캐는 착하다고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인지시켜드리기 위해서 들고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오늘 영화 관람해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또 저희 작품이 전달하고 싶어 했던 메시지들이 관객 여러분들께 전달이 잘 됐길 간절히 소망하면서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이재경을 연기한 차청화입니다.
어제 결혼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와, 네, 세상에.
네, 저희 신혼집이 바로 여기 근처라서 <laughs> 되게 뭔가 남다릅니다. 정말 열심히 갑자기 결혼 소감을 열심히 잘 살아보겠습니다. 아니, 이렇게 토요일 너무 황금 같은 시간에 저희 영화 예매 직접 하시고 이렇게 봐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정말 학폭은 근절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바르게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너무 감사드려요. 입소문 많은 입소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한수강 잡은 경찰 권중력을 연기한 이찬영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일단 오늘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오늘 재밌게 보셨다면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입소문도 많이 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영화 보셨으니까 시민이가 수강이를 마지막에 어떻게 응징하는지 아시죠? 그 응징씬을 저희가 앙코르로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CG도 와이어도 없는 시민이의 하이킥 한번 보시고 가실 테니까 영상 준비해 주시고요. 동영상 준비해 주세요.
저는 진짜 오랜만에 해봐서 저 진짜 좀 핑계 좀 댈게요. 저 진짜 오랜만에 다
저희가 아까 재보니까 180도는 안 되고 한 167도 정도까지 나옵니다.
그리고 처음 봤으니까 이해 부탁드립니다.
자, 저희 배우분들이 직접 사인한 포스터와 영화 마지막 엔딩씬에 찍었던 실제로 저희가 사용한 고양이 마스크, 그리고 저희 다 사이다 액션을 표방하기 때문에 사이다까지 여러분들께 지금 선물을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기가 해당하신다 생각되시는 분은 큰 소리로 손을 들어주세요. 제가 질문을 하면. 나는 영화를 보면서 울컥한 장면이 있었다. 나는 집에 가면서 집에서 혼자라도 발차기 좀 해볼 것 같다. 나는 수강이가 마실 때 나도 모르게 박수를 치고 말았다. 나는 재경 선생님이 대사할 때마다 너무 빵빵 터졌다.
네네.
시민이는 옆에 이렇게 잘생긴 남사친이 있는데 왜 안 사귀고 있는지 모르겠다.
여러분들 지금 찍은 사진 동영상 갠소하지 마시고 SNS에 많이 많이 올려주시고 주변 단톡 카톡방에 많이 많이 공유해주시고 저희 입소문 내주시고 그러면 무슨 일이 생기는지 아시죠? 준영 씨와 혜선 씨와 저희 배우님들이 모두 흥행 공약으로 요즘 유행하는 댄스 챌린지 영상을 찍기로 되어 있습니다. 배우님들 지금 준비하고 계시니까 이미 몸을 풀고 댄스를 준비하고 계시니 여러분들이 많은 힘을 보태주시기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 인사하고 가겠습니다. 차렷 경례.